아, 돈캣 선수 헛다리 화려한 드리블 돌파 그대로 슛 어림없이 빗나가네요.
안녕하세요, 돈캣플렉스의 돈캣입니다. 제가 전에 에버랜드 홈브릿지 리뷰를 했었죠. 에버랜드나 캐리비안베이에서 뽕을 뽑고 싶으신 분들한텐 최적화된 숙소였지만 시설은 조금, 아니 엄청나게 많이 아쉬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홈브릿지 숙박료 십팔만 원, 동일한 금액 조건에서 다른 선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에버랜드에서 약 삼십 분 거리, 수원이랑 판교 쪽에 괜찮은 호텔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숙박만 할 게 아니고 에버랜드를 살짝 끼워서 휴가를 즐기려는 목적이면 호텔들의 놀거리가 별로 없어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눈을 살짝만 동쪽으로 돌려보시면 거기 또 다른 선택지가 있어요. 바로 곤지암으로 가보겠습니다. 곤지암? 공포영화 곤지암의 그 곤지암, 거기 괜찮은 휴가지가 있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 만약에 제가 에버랜드 방문을 위한 휴가 계획을 세운다면 놀거리가 너무나 많은 곳, 진짜 효율성 끝판왕 리조트 곤지암 리조트로 갈 겁니다. 무엇보다 곤지암 리조트에 놀거리가 꽤나 많아서 전 이번에 최대한 완벽하고 촘촘하게 계획을 짰어요. 일단 아침 일찍 출발해서 부지런하게 코스를 소화하는 계획이었는데 전날 밀린 업무가 많아서 아침 여섯 시까지 일을 했습니다. 진짜 겁나 피곤하니까 딱 한 시간만 자고 일어나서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눈 뜨니까 열두 시 삼십 분. 처음부터 계획은 어긋났어요. 뭐 괜찮습니다. 곤지암 리조트는 서울에서 빠르면 사십 분, 차가 조금 막혀도 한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거든요. 엄청 피곤하니까 간단하게 브런치부터 먹어줄게요. 광주시 도청면에 있는 유정리 제빵소로. 어라? 문을 닫았네. 초반부터 자꾸 계획이 어긋나는데 일단 밥은 이따가 몰아서 먹고 먼저 리조트로 갔습니다. 곤지암 리조트는 크게 E빌리지, W빌리지, 그리고 L빌리지로 구성되는데 전 W빌리지 프라임 객실을 평일 십팔만 원에 예약했습니다. 에버랜드 홈브릿지랑 같은 가격이죠. 물론 극성수기엔 이것보다 비싸지만 비수기엔 이것보다 저렴하게 예약도 가능해요. 주차는 모바일 체크인 할 때 사전 등록이 가능한데 전 조금 일찍 도착해서 프론트로 직접 가서 체크인을 진행했습니다. 체크인을 하고 나면 객실 비밀번호가 설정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모바일 체크인을 한다면 굳이 카드키 받기 위해서 프론트에 들릴 필요가 없겠죠. 방 안엔 이렇게 객실 전원 전용 카드가 있어서 따로 카드키 없어도 괜찮습니다. 비밀번호만 알고 있으면 객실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겠죠. 그럼 이제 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미니바엔 돌체구스토 커피 머신, 그리고 캡슐 두 개가 있습니다. 머그잔 세 개랑 와인 오프너, 커피포트가 있고 냉장고엔 아무것도 없어요. 건너편 미닫이 문을 열면 욕실이 나오는데 세면대 쪽엔 비누랑 드라이기만 있습니다. 반대편 샤워칸엔 다회용 어메니티가 놓여있고 침실을 보면 싱글 침대 하나랑 더블 침대 하나가 놓여있고 건너편엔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 옆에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 티테이블이랑 의자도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 테이블 위엔 생수 두 병이 있어요. 옷장 안에 슬리퍼나 샤워 가운 없이 텅 비어있는데 칫솔 치약도 없고 비데도 없고 샤워 가운이나 슬리퍼도 없는 건 분명한 단점이죠. 하지만 객실이 꽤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청소 상태도 깨끗한 편이에요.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서 view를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서울에서 딱 사십 분 떨어져 있는데 공기가 꽤나 상쾌해요. 근데 명색이 리조트인데 취사는 안 되냐? 취사용 객실은 따로 있는데 전 어차피 밥해 먹을 일 없으니까 미취사용 객실을 선택했어요. 하지만 미취사용 객실이어도 복도 공용 공간에 제빙기랑 정수기가 있고 싱크대에 전자레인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곤지암 리조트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놀거리예요. 자, 제가 짠 계획표를 보면 오후에 물놀이가 예정되어 있네요. 저기 보이는 다리를 건너서 리조트 내부 수영장 스파라스파로 갔는데 어라? 여기도 휴장이네. 이거 계획이 너무 어긋나는 거 아니야? 뭐 괜찮습니다. 물놀이는 딴 데서 해도 돼요. 여름이니까 계곡으로 가볼게요. 이 근처에 계곡이 있어. 근처까지 나갈 필요도 없어요. 아까 건넜던 다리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바로 계곡이 있어요. 리조트에서 만들어 놓은 생태하천, 여기서 아이들과 간단하게 발 담그고 놀기에도 좋고 산책을 즐기기에도 괜찮습니다. 저 역시 발 담그고 잠깐 놀아볼까 했는데
우리 집에 발 담그지 마라.
아이씨, 저 새끼 발 담근다. 도망쳐.
뭔가 물고기들 보금자리에 제 발을 담그는 게 미안해서 그냥 간단하게 손만 담궈 봤는데 시원하니 좋았습니다. 계획했던 수영장 대신 계곡에서 흐르는 물소리 들으면서 걸어가다 보니까 조금씩 기분이 상쾌해졌고요. 바로 운동하러 갔습니다. 오늘 계획은 러닝머신 한 시간, 하드키로 피트니스 센터 문 열고 들어갔어요. 사람이 없어서 운동하기 좋았는데 한 시간 동안 운동할 거라고 다짐했지만 그렇지만 분명 그렇게 계획했지만 계획했던 러닝머신 한 시간 채우지 못했습니다. 왜냐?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었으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원래 제 계획은 리조트 내부에서 간단한 저녁을 먹는 거였습니다. 스태프 핫도그도 있고 기소야도 있고 크래프트 한스도 있고 베이커리 카페에 비비큐 치킨도 있거든요. 거기다 스키슬로프 쪽 카페테리아에 푸드코트도 있어서 다양한 메뉴를 팔고 있어요. 저의 소울푸드 김치찌개, 갑자기 저놈이 땡기는데 하루 종일 굶은 다음에 첫 번째 식사 푸드코트 김치찌개를 먹을 순 없습니다. 리조트에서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황금 들판으로 갔어요. 아까 푸드코트에서 만 이천 원 주고 팔던 김치찌개, 여기선 일 인분에 팔천 원. 물론 가격도 괜찮지만 김치찌개는 무엇보다 소울푸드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해줘야죠. 제 기준 맛있는 김치찌개의 첫 번째 조건, 김치가 맛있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 고기가 잡내 없이 깔끔해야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조건, 찌개를 끓이면서 먹어줄 수 있으면 금상첨화예요. 전 하루 종일 굶었기 때문에 김치찌개 이 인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라면사리 하나도 추가했어요. 먼저 밑반찬이 나왔는데 김치랑 콩자반, 김, 오이소박이, 오징어 젓갈, 오뎅, 그리고 대망의 달걀 후라이까지 나오는데 밑반찬 맛은 평범해요. 하지만 김치찌개는 간지가 심상치 않고 냄새는 더 심상치 않았어요. 먼저 김치부터 먹어주면 맛있습니다. 신김치 아니고 적당히 익은 김치인데 감칠맛이 아주 좋았어요. 첫 번째 조건 통과. 다음은 돼지고기. 잡내 전혀 없고 부드러워요. 고기 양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기본에 충실해요. 두 번째 조건도 통과. 거기다 김치찌개를 테이블에서 끓이면서 바로 라면 투하. 세 번째 조건까지 통과. 완벽하죠. 계란 후라이에 김치 올려서 한 입. 와, 피로가 싹 다 풀리네. 라면도 한 젓가락 먹어주는데 맛은 김치랑 돼지고기가 맛있는데 김치찌개에 끓인 이 라면이 맛없을 수는 없겠죠. 김이랑 밥이랑 찌개를 같이 먹어도 맛있고 얼큰한 국물을 계속 들이키니까 어느새 김치찌개는 바닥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제 소울푸드로 제대로 영혼을 충전했으니까 리조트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전에 여기 왔을 때 먹었던 간식이 생각났어요. 바로 곤지암역 근처에 있는 스마일 찰진 꽈배기. 맛이 특별했던 가게는 아닌데 저렴한 가격 그리고 사장님의 구수한 표정이 좋았던 곳입니다. 근데 제가 갔을 때 남은 꽈배기랑 도너츠가 딱 저만큼. 사장님 꽈배기 세 개랑요 찹쌀 도너츠 네 개, 식혜도 한 잔 주세요.
찹쌀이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있는 만큼만 주셔도 괜찮아요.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어차피 지금 마감이니까 슈크림으로 하나 채워드리고 슈크림 하나 더 서비스로 넣어드릴게.
제가 이 가게에 재방문한 이유를 아시겠죠? 여행을 하면서 구수한 인심을 만나는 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게 도너츠 사서 방으로 돌아왔고요. 꽈배기랑 찹쌀 도너츠 그리고 서비스로 받은 슈크림 도너츠까지 세팅했습니다.
그럼 맛은
사실 반죽이 아주 부드럽진 않아요.
하지만 옛
하지만 고소하고 쫄깃한 옛날 시장 꽈배기의 맛이 살아있습니다. 거기다 서비스로 주신 슈크림 꽈배기, 기대도 안 했던 저놈이 정말 맛있었어요.
기 무엇
무엇보다 꽈배기랑 도너츠까지 다 합쳐서 오천 원, 식혜는 천오백 원, 디저트 이만큼이 육천오백 원.
원 요
요즘 물가에 가성비 미쳤죠.
이제
이제 이런 가게는 진짜 소중한 곳이에요.
그렇게
그렇게 간식까지 든든하게 먹고 나니까 꽤나 피곤한데 내일 곤지암 리조트의 핵심 코스를 소화하기 위해서 일단 빠르게 잠을 청하기 전에 미라시아 식당에 전화를 걸었어요.
꽤나 네. 일 기 여기 조식
여기 곤지암 리조트는 조식당이 꽤나 괜찮은데 전날 예약이 필수예요.
식 앱 만 전 전
식사 전날 일곱 시 전에 앱으로도 예약이 가능하고 만약에 시간이 좀 지났으면 전화로 문의를 해보세요. 저는 전화로 조식당 예약을 했고 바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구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 잠시 리조트 주변을 산책했어요.
잠 어제
어제의 계획은 싹 다 무너졌지만 오늘은 심기일전해서 제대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온 먼
먼저 예약해둔 조식 먹으러 갔어요. 조식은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뉘어져 있고 미리 좌석을 정해두시는데 전 혼자 갔지만 운 좋게 창가 자리에 앉을 수 있었습니다.
구 네.
이렇게 테이블에 번호가 적혀 있어서 나갈 때 좌석 번호를 말씀하시고 결제하시면 돼요.
서
평일에 사람은 별로 없었는데 음식은 꽤나 알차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네.
각종 샐러드랑 hot food, 치즈랑 햄, 디저트, 빵, 커피에 음료까지 그야말로 있을 건 다 있었고 맛도 나쁘지 않습니다.
드 지 구 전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전 뷔페에 오면 모든 음식을 먹어보고 가장 맛있는 것들로 마지막 한 접시를 먹는데요.
오 는 드 그리고 써요.
오늘의 마지막 접시는 푸실리 샐러드, 버섯과 아보카도 샐러드, 그리고 유산슬이었어요. 사실 세 가지 메뉴 전부 제가 어렸을 땐 안 좋아했는데 사람 입맛은 조금씩 변하죠.
네. 예
예전엔 입에도 안 대던 버섯이랑 아보카도 요즘엔 진짜 잘 먹어요.
요 특
특히 미라시아의 샐러드는 간도 적당했고 재료가 굉장히 신선했어요.
재료 써요.
그리고 사실 마지막 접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요.
이날 먹었던 메뉴 중에 가장 맛있었던 메뉴, 바로 셀프로 만들어 먹을 수 있었던 낙지 비빔밥.
바로 이거 써요.
이거 진짜 미쳤어요. 뜨끈하게 불맛을 입힌 낙지, 채소랑 김가루, 게살 무침에 참기름까지 뿌려서 밥이랑 같이 비벼 먹는데 무슨 낙지 전문점만큼 맛있어요.
지 개 밥 야. 그리고
그리고 디저트 중엔 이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어요.
온도 구 네.
온도도 아주 좋았고 적당히 부드럽고 달콤했는데 시원하게 식사를 마무리하기에 딱이었어요.
써요.
가격은 투숙객 할인 십 퍼센트 받아서 삼만 이천사백 원.
서 원
전 개인적으로 가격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입니다.
그렇게 아침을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어제 못했던 물놀이를 해볼게요.
어제 월
월요일은 휴장이었던 스파라스파.
파
저는 통신사 할인 받아서 이만 오천구백 원에 입장했어요.
수영
수영장은 실내에 한증막 사하라랑 헤이, 그리고 실내풀은 몇 개?
그리고 개 그럼
달랑 하나. 그럼 야외풀은 세 개가 있는데 제가 갔을 땐 야외풀 오픈 전이었어요.
제 그러니까 하나
그러니까 실내풀 하나, 그리고 야외 자쿠지가 끝이었습니다.
다
무엇보다 규모가 그다지 크지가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곤 들 여기
곤지암 리조트에 오시는 분들 놀 거 진짜 많으니까 여기 스파라스파는 꼭 안 오셔도 돼요.
물
물론 어린 유아들에겐 괜찮은 곳인데 만약 그 이상의 연령이 이용한다면 차라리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캐리비안베이 다녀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만약 면
저 역시 빠르게 물놀이 마치고 밖으로 나와서 여기 게임 캠프에서 오락 좀 즐겨보려고 했는데 여긴 화요일이 휴무네.
다 여기 려고 했는데 오늘
오늘도 역시 계획이 어긋나기 시작하는데 뭐 좋게 생각하겠습니다.
뭐 오락 야
오락실에 짱 박히는 것보다 야외 활동이 건강에 좋잖아요.
리조
리조트 내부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로 갔습니다.
여기 여러
여긴 커다란 축구장에 여러가지 놀이시설을 만들어 뒀는데 투숙객 무료 이용이 가능해요.
투숙 먼저 줄 미 모래 이렇게 여기
먼저 체육시간, 줄잡고 올라가기, 미끄럼틀 타기, 모래놀이에 족구장도 있고 이렇게 오재미 던지기도 있는데 여기서 제가 컨트롤 마법사 류현진처럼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라, 홈을 좀 제대로 잡고 잘 안되네.
어,
잘 안되는 거 빨리 포기하고 체육시간 다음은 음악시간.
간,
오늘 수업은 난타 연주. 좀 쉬었으니까 다시 체육시간.
아, 돈캣 선수 헛다리 화려한 드리블 돌파 그대로 슛 어림없이 빗나가네요. 이번엔 긴거리 드리블 다시 한번 슈팅. 아, 그대로 운동장에 쓰러집니다. 체력의 한계를 이겨내지 못하네요.
맞습니다. 이틀 동안 이것저것 하고 놀다 보니까 서서히 체력이 바닥나고 있는데 곤지암 리조트의 놀거리는 이게 끝이 아니에요.
가, 네, 요, 프,
겨울이면 스키를 탈 수 있는 슬로프, 거기도 간단한 놀이터가 마련돼 있고 루지도 탈 수 있습니다.
구, 다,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서 내려오는 놈인데 저 옆에 있는 리프트는 뭐야?
네, 야,
저게 바로 여기 곤지암 리조트의 하이라이트예요. 곤지암 리조트의 꽃, 곤지암 리조트의 존재 이유, 곤지암 리조트의 핵심, 바로 화담숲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저기 있는 리프트를 타는 것보다 차를 가지고 올라가서 화담숲 바로 앞에 주차를 하시는 게 가장 편해요.
그리고 서,
그리고 여기 곤지암 리조트에서 모노레일을 예매하면 진짜 간단하게 화담숲 풀코스를 즐길 수 있는데 이날은 모노레일 점검 뭐 되는 일이 없어.
를, 인, 검, 써,
그렇게 마지막까지 계획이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걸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한 시간이 넘는 등산 코스.
스,
하남자인 제가 계획에도 없던 등산을 했어요. 근데 이 풀코스를 완주하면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써요, 써요,
각 구역에서 스탬프 다섯 개를 받아서 완성하면 예쁜 마그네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다, 피,
사실 여기 화담숲이 가을이 되면 진짜 미친 단풍을 볼 수 있고 사람의 체력적인 여건에 따라서 다양한 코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 화담숲 완벽이 온 꿀팁은 제가 가을쯤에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볼게요.
구, 서, 네, 은, 게요,
하지만 그 전에 방문하실 분들을 위해서 팁 하나 미리 알려드리면 화담숲에서 나오는 길에 있는 카페, 여기서 파는 메밀미숫가루 이거 무조건 드세요.
서, 배, 루, 세요, 다, 서,
진짜 맛이 미쳤습니다. 너무 부드럽고 시원해서 등산 마치고 나서 에너지 보충을 하기에 진짜 좋습니다.
다,
근데 미숫가루로 채워지지 않는 허기가 있죠.
죠, 요,
배가 엄청 고팠어요. 어제 카페테리아에서 봤던 메뉴 중에 제 소울 푸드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건 바로 돈가스.
예, 네, 스, 이,
제가 김치찌개도 좋아하지만 이 돈가스 정말 좋아하거든요. 곤지암 리조트에서 차로 십 분 거리 블루라는 돈가스집으로 갔어요.
리, 어요, 랑,
전 수제 돈가스랑 스노우치즈 돈가스 하나씩 주문했고요.
요, 다,
먼저 스프가 나왔습니다. 기성품으로 만든 크림 스프에 살짝 계란을 풀어놓으신 것 같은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전 이 기성품 스프 별로 안 좋아하지만 맛이 그다지 나쁘지 않았어요.
네, 시, 어요, 스, 에, 드, 은, 니다, 를, 랑, 요, 는, 예요,
그리고 대망의 수제 돈가스, 꽤 커다란 돈가스에 현미밥, 샐러드, 피클이 나와요. 맛은 진짜 맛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돈가스를 경양식 돈가스랑 일식 돈가스로 나누잖아요. 여기 블루의 돈가스는 그 사이 어디쯤에 위치해요. 근데 둘의 장점을 다 살렸습니다. 무엇보다 고기가 꽤나 두꺼운데 엄청 부드럽습니다.
네, 다,
그리고 데미글라스 소스가 정말 맛있어요.
써요, 면,
간단하게 맛을 설명드리면 경양식 돈가스에 고기가 꽤나 두껍게 들어가 있는데 부드럽고 튀김옷은 바삭하면서 소스는 굉장히 적당하게 달콤새콤 맛있어요.
네, 구, 서, 써요, 스,
다음은 스노우치즈 돈가스. 수제 돈가스랑 돈가스의 느낌은 똑같지만 여긴 돈가스 위에 눈이 내렸어요.
만, 써요,
모짜렐라 치즈가 눈꽃처럼 뿌려져 있습니다.
다,
이놈은 찍어 먹을 소스를 따로 주시는데 이거 필수예요.
네, 요,
수제 돈가스 위에도 뿌려져 있던 이 소스 정말 맛있습니다.
스, 사장님 돈가스 진짜 맛있네요.
그래요, 맛있죠. 저희도 매일 먹어요.
사장님의 시크한 자신감이 느껴지죠.
동, 도, 써요.
돈가스 매니아인 제 입장에서도 진짜 맛있었어요. 다음에 여기 곤지암 리조트 온다면 재방문 의사 백 퍼센트예요.
진,
진짜 별거 없을 것 같은 여기 곤지암 주변에 맛집도 있고 리조트에 놀거리도 정말 많죠.
주변, 리, 저,
계획 하나가 무너져도 바로 다른 계획으로 충분히 대처할 수 있어요.
있어요.
거기다 에버랜드에서 삼십 분 떨어져 있지만 에버랜드 주변 호텔 그리고 내부에 있는 홈브릿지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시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만, 텔,
즉 에버랜드랑 캐리비안베이에 올인할 거 아니고 그냥 여행에 간단하게 포함을 시키신다면 여기 곤지암리조트 꽤나 괜찮은 선택지예요.
다, 구,
오전 열 시에 에버랜드나 캐리비안베이 방문한 다음에 오후까지 적당히 놀고 바로 리조트에 체크인해서 휴가를 보내기에 아주 좋습니다. 깨끗한 방에서 휴식도 취하고 생태하천에서 간단하게 물놀이도 즐기고 근처 맛집에서 식사랑 간식도 드시고 부대시설도 이용하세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 드신 다음에 어린이 놀이터나 루지 탑승, 거기다 활용점정으로 화담숲까지 이용하시면 진짜 알차게 여행을 즐길 수 있겠죠. 물론 월요일이나 화요일 휴무인 시설들이 있으니까 저처럼 삽질하지 마시고 꼭 확인해서 계획을 세우세요. 근데 솔직히 전 이번 여행에서 계획이 좀 무너져서 좋았어요. 황금 들판에 김치찌개 그리고 블루의 돈가스는 계획에 포함된 집이 아니었어요. 그냥 즉흥적으로 방문을 결정했습니다. 모노레일을 못 타서 화담숲 완주하고 예쁜 마그네틱도 받았죠. 이렇게 계획이 무너질 때 오히려 그 길에서 새로운 보물을 만나기도 해요. 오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아서 짜증이 났다면 새로운 길로 과감하게 들어가 보세요. 가끔은 넘어지고 암초도 만나고 웅덩이에 빠져도 거기서 힘겹게 일어섰을 때 예상치 못한 선물을 만날 수 있는 여러분의 내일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